오늘은 40대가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보여드릴게요. 요새 sweet 영포티라는 말이 유행이더라고요. 40대가 이제 하나의 놀림 대상이 됐습니다. 특히 결혼 못한 사람, 그러니까 몸은 늙어버렸는데 정신 못 차린 어른, 여전히 젊은 줄 착각하는 어른으로 희화의 대상이 된 거죠. 뭐 저도 사실 어렸을 때 무한도전에서 박명수 옹이라는 말에 크크대면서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어요. 그때 박명수 씨 나이가 40쯤 됐을 거예요. 마흔을 불혹이래요. 논어에서 세상 일에 미혹되지 않고 판단력이 또렷해지는 나이라고 합니다. 이게 세상 이치를 대충 알았다는 뜻인데, 글쎄요, 저는 세상에 대해서 알 것 같다가도 사실 모르는 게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. 요새는 운동을 열심히 합니다. 작년에 씻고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. 내가 여자라도 이런 남자랑은 안 만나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죽기 살기로 운동하고 있습니다. 40대에 접어들었다고 어느 날 갑자기 탁 하고 체력이 떨어지진 않아요. 체력이 천천히 줄어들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체감되진 않고요. 근력하고 순발력은 생각보다 그리 떨어지지 않았는데 대신에 시력이 좀 떨어졌죠. 가장 체감되는 건 회복 속도예요. 해외여행 갔다 오면 하루 이틀만 쉬면 됐었는데 이제는 일주일 정도 내리 쉬어줘야 회복이 되더라고요. 제 나이 또래는 어디 한 군데 안 아픈 사람이 없습니다. 30대 때는 결혼식 다니느라 바빴는데 요새는 장례식장 다니기 바쁩니다. 결혼을 한 친구들은 각자의 가정을 지키느라 얼굴 보기가 쉽지 않고, 또 마흔 즈음이 각자의 커리어의 정점을 찍는 시기라서 다들 돈 버느라 바빠서 서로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. 이런 식으로 마흔이 되면 달라지는 풍경들을 느끼면서 이번에 제가 생일을 맞이하게 됩니다. 생일 케이크를 사러 가요. <laughs> 쉬면서 라이브를 제가 했거든요. 생일 라이브를. <laughs> 구독자님들이 슈퍼챗을 너무 많이 쏴주시는 거예요. 어제 파리바게뜨 케이크로 시작했다가 이게 투썸 플레이스로 갔다가 거의 신라 호텔 케이크급으로 그 케이크의 레벨이 올라갔어. <laughs> 집 근처에 있는 케이크집이 하나 있거든요.
아, 목적지 부근입니다.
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살까요? 이거 40? 네, 40. 케이크 샀습니다. 비 하나랑 같이 먹읍시다. 아, 41세네? <laughs> 아, 씨, 빼박이네, 이제. 생일을 40으로 샀거든요. 저도 모르게. 40으로 삽시다, 그냥. 구독자님이 사다 주신 케이크. 짜잔. 노래는 부르지 않겠습니다. 노래까지 부르면 너무 청승맞아 보여서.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망고 케이크. 와, 근데 빼박 41이라는 게 충격적인데? 어렸을 때 한 30쯤이 되면 뭔가 좀 더 그럴듯한 어른이 될 줄 알았어. 근데 30이 돼도 여전히 철없고 미완성 같은 느낌? 40쯤 되면 조금 더 완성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런 건 없더라고. 어떤 궤도에 오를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했고 여전히 허덕이는 삶을 살고 있는데, 문제는 50에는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
좋게 말하면 현실적이 됐다고, 반대로 말하면 희망적인 게 좀 사라진 거죠. 최근에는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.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라는 거를 조금 실감하게 돼가지고 저축을 좀 해놔야겠다. 그걸 벌 수 있는 마지막 시기인 것처럼 느껴져요, 지금이. 케이크 왜 이렇게 맛있냐? 입안에서 사라지는데? 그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생일을 잘 보냈습니다. 감사해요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 지인을 만납니다. 이분도 사실 sweet 영포티인데요. <laughs> 제 유튜브 초기 때부터 제 썸네일 하는 걸 도와주셨던 디자이너 분이에요. 이분한테도 제가 식사를 좀 대접하려고 오늘 나왔습니다. 또 40대 독신의 삶에 대해서 또 한번 이야기 해보려고 해요. 디자이너라서 그런지 우산부터가 센스가 있네요.
뭐야?
<laughs> 네, 별일 없으신가요?
힘들어요, 그냥.
힘들어요? 왜 힘들어요? 뭐가 힘들어요? 힘들어요?
그냥 사는 게 힘들어. 잘 될 때도 됐는데 언제 잘 되는 건지. <laughs> 이 정도 하면 잘 될 때 되지 않았나.
네. 이렇게나 했는데도?
<laughs>
아직도 허덕인다고?
어, 그러니까.
이런 느낌? 네, 녹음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네.
나 이쪽에 앉아도 돼, 그럼?
왜요? 아, 이쪽이 더 괜찮아요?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돼요, 돼요, 돼요.
어, 어, 그럴까요?
저쪽으로 옮겨도 돼요. 네. 아, 우리 저기 디자이너 선생님이십니다. 네.
네.
제 썸네일을 많이 봐주셔가지고 제가.
부끄럽네요.
아, 그래도, 예.
네. 굉장히 잘 찾는다. 역시 다른 애 전문가는.
떨어졌어, 지금. 1.0 이렇게.
나는 그 시력과 별개로 진짜 노안인 것 같아. 가까운 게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. <laughs> 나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문자 쓰기도 너무 힘든 거야.
네.
막 이렇게 <laughs> 쓴 거야.
맞아.
아니 뭐 동안 소리 들으면 뭐해요. 노안인데. <laughs>
<laughs> 오,
자리 먼저 봐주시고 질문.
괜찮다. 여기 되게 뭐 같다, 그죠?
응.
Yes.
<laughs> 응.
아니, 사실 이번 영상 주제가 있거든요.
응.
영포티의 삶이에요.
어.
40대 남자의 삶은 내가 얘기할 수 있는데 40대 여성으로서의 삶이 어떤지.
아. 제가 딱 40 딱 진입할 때 나라는 사람을 누군가에게 증명해야 되는 시기가 왔나?
네.
너 뭐 있어? 재산 있어? 뭐 어떤 거 이뤘어? 어릴 때는 뭔가 서툴러도 뭔가 이해해주고 이젠 용서가 안 되는 거야.
네.
<laughs> 뭔가 약간 조급함이 되게 있었던 것 같아요, 제가. 지금은 그런 마음이 또 많이 사라졌는데. <laughs>
아, 마흔 접어든 지는 좀 됐으니까.
예, 예, 접어들어져 됐어요.
<laughs>
이게 답이야 혹시 아니었나? 내가 삶을 잘못 살았나? 현타도 좀 왔던 것 같아요. 결혼이라는 부분도 있을 거고 출산의 <laughs> 선택도. 예를 들어서 남자가 너 아이 낳을 거야 안 낳을 거야? 근데 내가 어릴 때는 나 안 낳을 거야 아니면 낳을 거야 아니면 자연스럽게 생기면 뭐 낳겠지. 마흔이 되니까 낳겠어 안 낳겠어 라는 말을 하는 것도 어려운 거예요. 내가 선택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.
되는 게 아닌 상황이 됐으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아이가 없는 삶도 생각해야 돼.
이제는.
이제는. 상대가 너무 아이를 원하는 사람이다 이러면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.
네. 아, 부담스러운 거예요?
부담스러워. 왜냐면 내가 그걸 못 해줄 수 있잖아. 슬프지?
어떡해.
<laughs> 상대는 너무 쉽게 얘기해. 실험관 하면 되지.
싫은 거 하면 되지. 얼려. 몇 년 전에 아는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 저한테 딱 오더니 얼렸어?
음. 음.
<laughs> 지금 얼려놔야 돼. <laughs> 진지하게 그분이 아는 형이 가서 검사를 받았다는 거예요.
아, 진짜?
네, 잘 살아있나?
잘.
<laughs> 혹시 나도 가봐야 되나?
또 모르고.
영포티 패션 이런 거 안 들어봤어요?
<laughs> 몰라.
이게 영포티 남자 패션이고요.
아, 여자 패션은요?
이게 영포티 여자 패션이래요.
그래?
네. <laughs>
뭐지? <laughs> 왜 다들 왜 마흔을 놀려?
네. 몰라도.
<laughs> 어.
근데 마흔이 놀림의 대상이 됐어요. 모든 마흔을 다 놀리는 게 아니라 독신인 젊을 줄 멋부리는 사람을 약간 철없는 대상처럼.
뭐 우리라고 뭐 빨리 결혼하고 싶지 않아서 이러고 있나?
안 했겠어.
<laughs>
<laughs> 진짜 막 심각하게 놀리는 건 아니고 그냥 재미로 세대를 묶어가지고 서로 풍자하고 막 이러면서 놀리는 것 같아요. SNL 이런 데서 MZ 맨날 놀리잖아요.
그치. 맞아, MZ. 지금의 사회 활동에서 나이라는 것이 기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요즘 어린 친구들이 되게 뛰어나다고 생각하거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너무 똑똑하고 내가 배울 게 너무 많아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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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요즘 친구들한테.
20대 중반에 스튜디오를 시작했는데 그때 와, 포토 실장이 20대야?
음, 음, 음,
라고 막 수군대는 게 들렸어.
음. 어, 어, 어,
굉장히 제가 일을 빨리 시작한 거였으니까. 근데 요즘에 키 스태프들이 다 어려요.
어, 어, 어.
예전에는 제가 제일 어리거나 어린 젊은 축이었는데 최근에 우리 누나가 무슨 가게를 하는데 인테리어를 불렀어요.
음,
인테리어 목수 기술자들이 너무 다 뽀얀 거예요.
어려? 어, 어, 어.
페인트 칠하는 전기 기술자들이 당연히 막 아저씨들이 막 몸빼바지 입고 와서 해줄 줄 알았는데 BTS 이런 거 음악 틀면서 막 작업을 하는 거예요, 노가다를.
아, 그치. 에, 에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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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. 와, 세대가 진짜 설정이 <laughs> 툴이 발달했으니까 너무 금방 따라잡는 거예요.
그러니까 설 자리가 <laughs> 어, 너무 빨리 따라잡아요.
예. 우리 윗세대들이 아, 우리 보면서 요런 느낌이었겠구나.
어. 맞아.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.
느낌이었겠다.
그래서 힘든 게 뭐냐면 지금의 영포티들이 이렇게 중간에 완전 껴있다고 생각해, 샌드위치로.
중간에 샌드위치. 예.
<laughs> 아까 만났을 때 아, 언제 잘 되는 거야 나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<laughs> 전체를 보면 나는 그래도 발전해 왔다고 생각해요.
<laughs> 그쵸.
성장. 그렇다고 드라마틱하게.
그러니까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 내가 생각한 40대는 내가 실무를 안 뛰고 뭔가 나는 결정만 하고 다 해야 돼요.
<laughs> 어. 다 해야 돼. 멀티가 돼야 돼, 다. 아, 나 올해 힘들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해.
예. <laughs> 40대가 되면 새로운 사람 만나기 힘들어요. 특히 결혼한 여성인 친구는 경조사, 누가 죽거나 자식 결혼하거나 뭐 그 정도 급이 아니면은 이제 보기가 좀 어려워진 시대고, 남자도 마찬가지로 보기 힘들고 갈수록 새로운 사람 만나기가 힘든 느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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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어, 음, 음. 클라이언트가 만약에 유부남이야.
음, 음, 음,
둘이 만나서 차를 마시고 뭐 이야기를 했어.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. 나는 일을 한 거니까.
음, 어,
상대들은 이상하게 생각한다는 거지. 내가 뭔가 마음이 있었던 것처럼. 저는 아닌데 나는 일을 한 건. 그냥 나 자체가 조심해야겠다.
아, 상대는 이성적 대상의 가능성으로 여기는 것 자체가 어렵다.
어. 에휴. 어려워요. 그러니까 일적인 관계는 그런 부분이 어렵고 저는 결혼한 사람들을 안 만나요.
못 보게 되지 않아요, 점점?
못 보게 돼요. 점점이 아니라 거의 없어.
40대 여성의 연애는 어때요?
한 15년 넘었나?
아, 원래.
오래 알고 지냈지만 그 친구가 나한테 이제 연락을 한 거예요.
DM.
옛날에야 내가 싫으면 싫고 만나기 싫으면 뭐 그리고 막 자존심도 부리고 옛날에는 얘가 뭐 어떻게 생각하든 나는 뭐 일이 바쁜데 어쩌라고 막 이랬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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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그러면 안 되겠구나. <laughs> 일방적으로 참아주는 거는 좋은 관계가 아니구나라는 이제 알게 되니 어떠한 관계를 맺었으면 노력해야 되겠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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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숙해졌네요.
성숙해졌죠.
어.
<laughs> 이렇게 자존심이 살짝 올라올 때가 있지만 생각해.
네, 네, 네. 아, 어,
말을 가리게 되기도 하고 일방적으로 상대한테 의지하려고 하지 말자.
음,
내 부족한 면을 채우려고 하잖아, 사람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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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이성을 만날 때 이제는 나의 결핍은 내가 채워야지. 상대한테 웬만한 거를 바라지 말자.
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
기대하지 말자.
그분 입장에서는
아이를 바라는 것 같아. 얘가 연애 상담을 나한테 했어요.
클래식한 수법인데.
아, 그래? 아, 그래?
<laughs>
너 나한테 잘해주고 또 하니까 너 나한테 왜 그러니? 뭐 애매모호한 감정으로 나한테 이러지 마라.
야, 올 거면 확실히 들어와. 말 건 말고.
그치? 말건 말고. 이 애매한 관계 나 싫어.
야, 40대 쿨하다.
나 썸도 싫어.
시간 없어, 지금.
<laughs> 맞아.
<laughs>
결심을 했대. 나한테 올인을 할 거래. 너 아이 생각 있으면 나한테 이러면 안 돼.
이러면 안 돼. 어, 음,
<laughs> 전 연애가 그렇게 헤어졌거든요. 아이 문제 때문에.
아, 음,
헤어졌으니까 그 다음 만날 사람들은 그거를 좀 확실하게 하고 가야 되잖아.
뭐 슬슬 아이 문제라든지 그런 얘기를
최근에 얘가 아이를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일단은 해보고 확인은 해보고 결혼을 할지 말지 하고 싶은 거야.
네. 해보고 확인을 해보고를 예.
그게 너무 드러나. 나 진짜 좀 짜증나.
<laughs>
<laughs> 진짜 여자 입장에서는 좀 짜증나지. 내가 결혼을 하네, 만약 내가 검증돼야 돼?
어,
결혼이 <laughs>
<laughs> 너무 슬프다.
원초적이지 않아요? 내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몸이냐 아니냐로 나를 검증당해가지고 너무 슬프지.
그러니까 너무 슬프다. 너무 원초적인, 너무 동물적, 생물학적 번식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연애마저도 사랑마저도 플라토닉이 안 돼.
원초적인 동물 근데 나도 모르거든? 낳을 수 있는지 없는 거지?
뭐 알 수 없는 거니까.
근데 너무 기분 나쁜 거지, 내 입장에서는.
사랑을 도달하기 위한 첫 번째 허들인 게 너무 속상한 거라는 거죠.
응. 너무 속상해요. 나는 내 존재로 인정받고 싶거든.
네. 나도 이기적이 되자면 여자 입장도 안타깝지만 남자 입장도 또 이해가 돼요.
<laughs> 결혼을 좀 생각해봐야겠어.
음,
네가 나이도 있으니까 사실 리스크가 있잖아?
음.
이런 말을 직접 들었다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만나고 싶은데.
<laughs>
너 지금 나를 두 번 죽이는 거다. <laughs> 내가 그랬지. 면전에 대고 내 나이가 리스크라고 얘기를 하니까.
솔직하다. 근데 솔직해요.
<laughs>
혹시 확실히 나이들이 다들 있으니까
내가 한 50대 넘었으면 오히려 그냥 포기했을 것 같아.
딩크로 사는 거는
그쵸. 뭐 그러면은 뭐 돌싱을 만나도, 그리고 뭐 아이 있는 사람 만나도. 근데 지금은 모든 게 애매한.
40대 여자가 지금 이게 연애를 하시니까 그냥 그분이 없다고 치고 어떤 기준으로 남자를 봐요?
나한테 집중을 하게 돼. 어렸을 때는 나라는 사람을 잘 몰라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사람과 맞는지 잘 몰라요.
네.
지금 정도가 되면 가치관이나 뭐 싫고 좋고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은 거야. 왜냐면 사람은 쉽게 안 변해.
<laughs>
<laughs> 어렸을 때는 같이 부딪히면서 막 깎고 깎이고 하면서 매력이 있으면 막 끌리고 뭐 몸이 땡기고 하면은 그냥 <laughs> 만나는 거지.
끌리고 뭐하고 땡 막 그냥 만나고 막 투닥투닥 맨날 싸우고 헤어지고 따기 때리고 철이가 막 싸우고 막 투닥 왜 이거 안 해줘 막 이제 그런 거 없이.
그치. 자존심 부리고. <laughs> 없어, 없어. 안정적이고 싶다라는 말이 경제적인 부분에 안정적이고 싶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에서 안정적이고 싶은 거지.
아, 그런 부분에서
되게
이미 내가 또 적당히 안정적이잖아요.
네. 충분히 많이 겪어왔잖아. 헤어짐과 만남을 반복해왔잖아요.
<laughs> 선 막 결정사 이런 거 해봤어요?
<laughs> 아니요, 저는
제가 그 일본에서 결정사 한번 해봤잖아요. 들어는 갈 수는 있는데 거의 턱걸이에요.
나는 서류도 못 내. <laughs> 정말 그 좋은 제도긴 한 것 같아.
막 해주니까.
이 중요한 사람들은 조건 맞춰서 가야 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나는 그러진 않더라 하더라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.
생각해. 맞아, 맞아. 하고, 맞아. 너무 합리적이야.
예.
30대 때가 제일 콧대가 높았던 것 같아. <laughs> 뭔가 되게 자신감이 되게 다 할 것 같았고, 능력도 있고, 내가 뭐 아쉬운 것도 없었고, 미모는 모르겠지만.
아쉬운 것도 없고 미모도 한창 절정일 때고.
<laughs> 좀 그죠.
<laughs> 자신감이 높으면 어떻게 돼요, 그러면?
그러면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지. <laughs>
벤츠 끌고 와서 막 꽃다발 주고 해도?
벤츠 뭐야. 그게 나한테 중요한 척도는 아니야. 근데 지금은 없는 것보단 차가 있는 게 좋잖아. <laughs> 그때는 이랬지. 무슨 차 있다고.
차 있다 유세야.
유세야? 지는 생각 못하고 나는. <laughs> 그때 내가 잘난 거 하나 없는데 <laughs> 콧대만 높아가지고. 근데 저는 그때 결혼 안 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
그래요?
내가 형성되지 않고 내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누군가를 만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선택에서 좀
아, 그럴 수 있죠. 요즘 뭐 그래도 되고.
그래서 그래도 되고 하지만
아, 부럽진 않아요. 막 친구들 일찍 결혼한 친구들,
1도 안 부러워. 결혼한 사람들이 부러운 사람이 한 명도 없어.
<laughs> 제 또래 친구들이나 위에 선배, 후배 뭐 이렇게 있잖아요. 행복해, 나 행복해. 애 얼마나 예쁜데. 근데 그 미소 너머에
그 힘듦이 있지. 저희 오빠가 그 산 증인이지. 부딪히고 부딪히고 너무 힘들어 보여. 근데 또 그만큼 행복하대. 이 고통만큼 행복이 있대. 근데 나는 그냥 좀 덜 행복해도. <laughs> 난 좀 덜 행복해도 고통스럽지 않으면 좋겠는데 나는 내 인생이 치열한 게 너무 싫어요.
그래도
그냥 좀 평온했으면 좋겠어.
맞아요. 유럽에서 태어나셨어야 됐어.
나는 좀 그런 쪽이 맞아.
파리에서, 프랑스에서 태어났었어요. 40대 독신 여성으로서 그냥 세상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잖아요. 나도 사실 그런 차원에서 이 영상을 찍고 싶은 거거든요.
40대라서 느끼는 게 아니고 영화 괴물 있잖아요.
음.
그 제목으로서 그 영화를 접하게 되면 사람들은 그 괴물을 찾으려고 되게 노력해.
음. 음.
저 극 중에 누가 괴물일까?
음.
누가 못된 사람일까?
음.
그 영화를 끝까지 보잖아요.
음. 음.
거기에서 괴물이 존재하지 않아요.
아.
근데 그걸 바라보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괴물로 만들어. 다 각자의 이야기가 있어.
아. 아.
어떤 편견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 영포티도 똑같아.
어.
영포티 하나로 사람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.
아. 어.
되게 입체적인데 사람은.
어. 어, 그니까.
슬퍼. 나 눈물 날 것 같아. 어떡해. <laughs>
<laughs> 영포티 미워하지 마.
나 영포티가 아니라 그냥 <laughs> 나 진짜 울어.
진짜 울어, 어떡해.
그래서 나도 누군가를 함부로 괴물로 만들지 말아야겠다.
중요한 교훈이.
진짜 조심해야겠다.
맞아요.
그런 걸 얘기하고 싶었어. 나 이거 우는 거 <laughs> 안 되는데.
<laughs> 맞아요.
다 완벽한 사람 없고 그 상황을 들여다보면 다 각자의 이유가 있어.
음, 음,
서로 연인 관계든 부부 관계든 각자 서로 괴물을 만들잖아.
음,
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해.
대화의 질이, 야, 높다.
네. <laughs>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창피하다. 내가 얼마나 요새 힘들었는지 알겠지? <laughs>
이제 조금 삶의 여유가 생겼어요. 조금, 조금. 지금 사실 한국 들어온 지 지금 9개월, 10개월 다 돼가는데 이제서야 지금 사람들을 좀 만나려고 합니다. 이분들은 제가 어떤 막 모임 공간 같은 데를 한때 잠깐 다닌 적 있었는데 그때 만난 분들이거든요. <laughs> 예, 하필 또 나와 계시네. 네, 잘 지내셨어요?
네.
아, 예, 아, 네.
근데 아니 왜 이렇게 깔끔해졌지?
왜요? 깔끔한데 원래? 여기는 어우, 좋다.
와우.
와, 오늘 뭐 촬영했구나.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아, 다시 일도 시작하시는 것 같던데, 종종.
Cheers. 네, 몇 개 하긴 했어요.
여행 유튜버 하시는 거 아니었어요?
여행 유튜버를 해야 되는데,
네.
음.
진짜 영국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, 저는 오그라들어서 사실 못하겠어요. 그 화면 앞에서 제가 해야 돼 하고 했는데, 이제 너무 안 한 지가 오래되니까.
해야 돼, 해야 돼요. 이거 빨리 익숙해지면서 안녕하세요, 막 이런 거 해야 돼.
아니, 아니. <laughs> 아, 뭐야. 켜져 있었어요? 이젠 더 못하겠어요.
내가 그때 한창 컨설팅도 해주고 갔는데 유튜브도 안 하면서 자기는 안 하면서 유튜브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막.
명품백 느낌으로다가.
좋더라고.
소리 좀만 줄였어요, 제가.
네네.
네, 저작권 지켜야 돼.
아, 저 왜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죠? 아, 재미가 없어요.
요새 어때요? 왜 재미가 없어요?
저는 그냥 사는 게 요새 재미가 없어요. 그냥 뭘 해도 좀 재미가 없고 뭘 하고 싶다가 없고 뭐 약간 이런 상태예요 지금.
유학을 한번 가세요. <laughs> 내일 당장 월세 낼 돈 없어갖고 한국으로 쫓겨나는 상황만 되면 <laughs> 재밌거든요, 인생이.
제가 이제 40대 후반이잖아요. 40대 후반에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아요. 생각이 굳어져 버려가지고 무슨 말을 해도 재미가 없어. 야, 네 애 잘 크고 있니? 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쳐봐봐요. 만났는데 맨날 그 얘기만 한다고 생각해봐. 할 말이 없어.
네.
재미가 없는데 그 사고의 유연성이 좀 굳어지는 시점이 좀 오는 것 같아요. 30대 중후반 정도.
마음 이해합니다. 인정합니다.
그래, 뭐 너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거 아니야. 이렇게. 그리고 나중에 내가 얘 왜 얘한테 배우고 있지? 막 이 생각이 들어. 근데 40대 한 중반 넘어가면 진짜 꼰대라고 하는지 너무 잘 알겠다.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소울메이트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가 있었어. 근데 이제는 그 기대를 그냥 완전 놔버리니까 오히려 인간은 외로운 존재지 라고 그냥 받아들인 거야.
남 얘기 같지가 않지.
내 영혼의 빛깔을 봐주는 사람을 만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. 영국에 있을 때는 뭐 외롭다 이런 거는 많이 못 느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원래도 근데 별로 외로움을 안 타요. 혼자 다니는데 재밌어요. 그리고 혼자라서 재밌는 지점이 있어요. 나의 사회적 체면과 그런 걸 다 내려놓고 내가 오도방정 떨면서 놀 수 있잖아요.
음,
30대 한 중후반 넘어 막 일도 많고 내 분야에서 자신감도 있고 막 이럴 때 남자들은 또 그럴 때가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 으쓱하지. 예, 예, 예.
으쓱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때 세상을 다 아는 것처럼 그런 착각이 들어요.
맞아요.
그런 걸 저는 들었었어요. 뭘 내가 별로 안 신기해 했던 것 같아. 뭐가 있으면 나 그거 아는 거야. 그거 뭐 그렇게 되겠지. 외국 나가서 뭔가에 되게 신기해 하잖아요?
네.
그러면 진짜 재밌어요. 예를 들어 프라닭이 너무 신기한 거야. 패키지가. 명품 백조랑 박스를 디자인했어? 너무 재밌는데? 그러니까 한창 일 많이 했을 때는 나는 나이가 있는 사람이야. 나는 일도 많이 하는 사람이야. 나는 어른이야. 이런 생각에 애써 신기해하지 않았던 것 같아.
음, 음, 음.
근데 자세히 보면 신기한 거 투성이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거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기가 어려워요. 드러내는 순간 내가 족밥이 되는 것 같고, 드러내는 순간 내가 서툰 사람이 되는 것 같거든요.
슈퍼마켓?
그런 것도요. 네. 온 힘을 다해 신기해해요.
슈퍼마켓 전문가니까.
저 슈퍼마켓 전문가거든요. 신기해하면서 보잖아요.
음.
진짜 재밌어요.
아, 오늘 하나 이거 배워갔다. 저는 뭐 사회적 지위고 뭐 이런 거 전혀 없고 그냥 그러니까 저는 약간 남들이 야 이거 봐!
아니 저도 없는데. <laughs> 네.
막 이러면서 당연히 그렇게 되겠지 약간 이런 게 있어요.
아니, 시니컬한 태도인 거죠. 그렇게 세상을 냉소적으로 보기 시작하면 실은 사는 것만큼
재미가 없어요.
맞아.
재미없는 게 없거든.
네.
아, 내일부터 재밌게 살아야지.
<laughs>
<laughs> 그 사람은 세상의 모든 걸 경험하고 온 것 마냥, 그러니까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왔으니까 그냥 다 너무 재미가 없고 신기한 것도 없고, 그리고 한국은 더 재미가 없는 거예요.
음,
왜냐면 한국의 폭포를 보고 그러니까 자기는 이미 엄청난 이런 걸 저게 무슨 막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.
나이아가라 봤다 이거지.
이제는 세상에 해보고 싶은 게 없대요.
근데 저도 그랬어요. 저도 제 관찰을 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. 유튜브 초기에 다시 제 거를 리뷰하잖아요.
음,
내가 이렇게 안 웃나? 내가 진짜 안 웃는구나.
음,
어,
안 웃어요.
음, 음,
가짜가 아니라 그걸 자세히 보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넓은 거에 찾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세계에서 그거를 찾아보는데 그렇게 사니까 재밌더라고요.
음,
갱년기가 오잖아요. 그러면 모든 욕망이 다 사라져요. 뭐 먹고 싶은 거, 가고 싶은 거, 보고 싶은 거, 만나고 싶은 거 다 하기 싫은 거예요.
음,
오히려 역으로 이야기하면 지금 만약에 내가 어딘가를 너무 가보고 싶다, 무언가를 갖고 싶다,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, 뭘 먹고 싶다 이런 그게 너무 소중하다는 걸 그때 깨달은 거예요. 아까 스레드 얘기했잖아요. 사회초년생인데 아반떼 N을 너무 타보고 싶다고 댓글에 거의 98% 어떻게 달린지 알아? 야, 그거 사면 돈 못 모아. 뭐 적금부터 들어. 이제 이렇게 달린단 말이야.
음,
근데 그런 어떤 시선은 너무 편협한 시선이야. 이 친구가 그 비용을 써가지고 그동안 내가 맛보지 못했던 즐거움을 얻는다는 게 그거 정말 금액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런 거 얘기는 아무도 안 해줘. 그러니까 그런 어떤 시각들을 이렇게 볼 때마다 사람들은 도대체 그냥 뭐 무슨 재미로 살지? 돈 벌고 통장이 이렇게 쌓여가는 어떤 그 재미로 사나? 이게 당연히 그것도 되게 귀한 일이고 나름의 즐거움이 있겠지만 모두가 그 재미로만 산다면 나는 사실 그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질 않거든요.
해외에 살아보면서 느꼈던 좋은 점 중에 사람들의 보는 관점이 얘는 이걸 이렇게 생각하는구나.
네.
예술대학을 나왔고 하는데 석사 했던 친구들 다 막 작업하고 갤러리 소속되고 막 그래요. 지금 막 전시하고 막 이래요.
네.
근데 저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 묘한 찜찜함이 있단 말이죠. 아, 나 예술대 나왔는데 나도 전시라도 하나 kind of guilty가 있다. 막 내가 약간 죄책감 같은 게 있다.
음,
루시가 그런 얘기 해주는 거예요. 나는 네가 그 누구보다 가장 예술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. 네 유튜브랑 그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들 생각하게 만들잖아.
어,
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잖아. 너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잖아.
음,
어?
음,
이런 거. 관점이 그 진짜 별거 아닌 그 관점 이렇게 종이장 탁 뒤집듯 이렇게 탁 말해주는 그런 게 있어요.
음, 음, 음,
외국. 그러니까 걔네가 우월하다는 게 아니라 걔네도 우리의 생각을 보면서 놀라요.
음.
그러니까 그 감각을 느꼈던 게 좋았죠.
음.
영국님은 나름대로 평가를 해봤을 거잖아요.
네.
결론에 도달하던가요?
한마디로 하면은 하여간 엄청 후련해. 힘든 것도 있죠. 안 갔었으면 아파트 사지 않았을까요?
<laughs> 지금 이렇게 중고차 알아보고 막 다니지도 않았을 것 같고 그냥 매장 가서 새 차 샀을 것 같고 그런 거 물론 있죠. 개운해요. 엄청 후련해요. 더 이상 긁을 곳이 없어요. 몸에. 개운하잖아요. 나 이제 뭐 하지? <laughs> 뭘 다음 10년은 뭘 갖고 하지? 그걸 고민하는데 너무 기대되는 거예요. 어디까지 해볼까 막 이러면서 <laughs> 혼자서
네.
그 많은 것 중에 고르는 거예요?
고르는 거예요.
어?
양면에 그게 있는 거죠. 앞으로 내가 이거 이거 이거를 하게 되면 또 포기해야 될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. 또 경제적인 걸 포기하거나 결혼을 포기하거나 뭐가 우선일까? 한 40년 뒤에 죽을 것 같은데 제가 병원 생활을 좀 해봤거든요.
음,
한 20년밖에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우리가 수명은 80이어도 내가 뭘 육체적으로
음,
아, 맞네.
받쳐주는 나이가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걸 20년 안에 다 해야 되는구나. 결혼이 중요할까?
음.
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좋을까? 물론 둘 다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겠죠. 요새는 뭘 할까? 뭘 고를까? 사실 골랐거든요.
약간 답정너 아니야, 이거?
<laughs> 별거 아니야. 그냥 잘해봐. 그냥 이럴 정도의 저기 병원 생활을 하느라고 다 좀 늦어졌어, 뭐든지.
네.
그래서 사실 엄청 답답해요, 지금 요즘에 속으로. 그냥
답답함을 그냥 안고 살아가는 건가?
그러려니 하는 것 같아요. 답답하긴 해요. 내가 계획하고 했던 것들 막 다른 유튜버들이 막 하고 있고 조바심도 나고 인스타그램 막 보면은 막 어디 좋은 갤러리 전시장 막 다니고 좋은 카페 가고 나는 한국 와서 카페 가본 적 있나? 싶을 정도로 대소변을 받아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제 맨날 그걸 해요.
음,
나 이게 파란색 남방 진짜 오랜만에 입어. 병원에 있으면서 맨날 까만색 티만 입었어.
왜요?
병원은 그래요. 누가 뭐라고 한 적은 없는데 그냥 다 추리닝 입고 있으니까.
오면서 좀 설렜겠는데?
오늘 왜 오랜만에 외출하는 거야. 오랜만에 버스 띡 타보고. 네.
한국 들어오자마자 아프신.
오자마자 느닷없이 찾아와요. 엄마 아프대. 응급실 가서 응급실 갔는데 속옷 칫솔도 안 갖고 와요. 그날부터 그냥 시작.
음, 음.
병원 생활 시작. 나 기저귀 나 애기 기저귀도 안 갈아봤는데 엄마 기저귀를 내가 갈라고? 관장을 하라고? 나 안 해봤는데? 그러면 그런 것도 다 간호사들이랑 배워가면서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어느 날 문득 찾아와요. 느닷없이.
어.
일본도 못 갈 뻔했는데 수술하는 것까지 잘 보고 거기까지만 하고 누나랑 바톤 터치하고 저 에어비앤비 막 들어갔었잖아요.
네. 네.
거기서 그냥 일주일 내내 편집. 도쿄에 여행 왔는데 안 나가. 일주일 내내 편집.
음, 나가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서 그런
여유 마음 되면 나가고 싶죠. 저도 나가고 신주쿠 가고 뭐해 뭐해 끼워 이거 가고 싶고 저도 <laughs> 하고 싶죠.
네.
저희 사진 하나 찍을까요?
그래요.
3, 2, 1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40대의 일상과 생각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았는데요. 이 영상이 세대나 서로 간의 차이를 이해하는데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. 앞으로도 재미있고 의미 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